예, 안녕하십니까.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벌스의 역사벌스입니다. <laughs> 아, 지금 어, 약 치러 왔습니다. 이게 자두밭에. 이게 보니까 이제 좀 시들어 가고 있거든요. 이때 이제 방제를 해야 돼요. 그 나방 유충이랑 그것들이 이 안쪽에 여기 꽃 암술과 수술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그 안에다 알을 놨습니다. 그래서 이게 나중에 겉은 멀쩡해도 안에 벌레가 있는 게 이거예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어, 약을 치러 왔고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옆에 이제 그 비실비실한 그 사과 나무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십시오. 어, 여기 보십시오. 예. 담배 유충. 이게, 이게 벌레들이 이게 잎을 다 갉아먹습니다. 그래서 이걸 방제를 해야 되는데 이건 지금 어, 꽃이 폈기 때문에 지금 하면 안 되고요. 나중에 이게 이것도 꽃이 떨어질 쯤 할 때 이제 쳐야 됩니다. 지금은 아닙니다. 꽃이 이게 벌, 이게, 이게 지금 보면은 벌들이 꿀벌도 생각을 해줘야 돼요. 그 약을 칠 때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시들시들 하지 않고 쌩쌩하잖아요. 이거는 지금 꿀벌들이 여기서 이제 그 활동을 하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수명이 다 됐습니다. 그래서 다 잎이 다 떨어지고 그래서 어, 꿀벌들한테는 해가 없어요. 약을 칩니다. 이렇게, 이게 어, 나눠서 약을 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, 여기 이제 약 치러 이제 이십, 이십 리터 말통에 약을 담았고요. 그, 어, 약은 그 나방 방제 약입니다. 예. 자, 이렇게 시들었어요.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오늘 제가 그 출근을 안 한 게 아니라 야간조입니다. 야간. 예. 야간에 그 시-, 어, 야간조라서 저녁에 출근을 해서 지금 아침에 일찍 나왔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